네, 자, A의 2x 제곱 보이나? 그게 11이래. 자, 이 사실을 이용하래. 이 사실을 이용해서 이 아이의 값을 구하래. 근데 이 아이의 값이 보니까 b다, 그죠? b, b, b. 자, 그럼 우리는요. 자, 분수의 성질을 알고 있죠. 자, b분의 a가 있어. 자, 얘는 뭐하고 같냐면 내가 분모에도 c를 분자에도 c를 이렇게 곱한다고 생각해보자. 물론 c는 0이 아닌 수를 얘기하겠죠. 자, 그럼 b 곱하기 c, a 곱하기 c 해도 결과가 어떻다는 소리야? 같다 아닙니까? 그쵸? 그래서 자, 지금 우리는 이 값을 구할 건데 한 번만 다시 적어줘봐. Ax 더하기 a의 마이너 x 분의 자, a의 x, 자, 요 아이의 값을 구하라 이건데 무엇을 이용해야 된다 얘들아? 이 사실을 이용해야 된다라는 거야. 지수가 뭔데? 지수가 2x다. 얘가 2x. 그래서 우리는 분모 분자에 얘들아 똑같은 수를 곱할 거디. 자, 어떤 수를 곱해야 하느냐? 그게 포인트다. 알겠지? 이 모양을 만들어야 된다. 지수가 2의 x, 2x가 돼야 돼. 그러면 분모 분자에 얘들아 얼마 곱해야 되게? 그렇죠? Ax, ax 요걸 똑같이 곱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분배 법칙에 봐봐. 그러면 지수 법칙에 의해서 a의 2x 맞나? 자, 그 다음 분배 법칙에 봐봐. A의 0제곱 되는 거 알겠지? 그 위에도 마찬가지. 분배 해봐라. 그럼 A의 2x 마이너 A 0제곱 이게 된다 이거. 그럼 A2x는 이제 10이고요. 문제 주어졌죠? A 0제곱은 1이다 이거. 자, 10 마이너 1이 되어서 11분의 9가 정답이 되겠죠.